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영상은 좀작살나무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자주빛 열매, 이것은 좀작살나무의 열매입니다. 좀작살나무는 우리 몸에 효능이 있는데 통증도 완화시켜주고 해독 항균 작용도 하며 호흡기도 개선해주고 혈액작용, 피를 잘 돌게 하며 혈관 속에 뭉쳐있는 피도 잘 응어리진 것을 잘 돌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네요. 그리고 지혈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김형빈이가 좀작살나무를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봅니다. 이상 봉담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